예, 다음 순서입니다. 어, 즉석으로 요청이 들어왔어요. 어, 사드 배치를 철회시키기 위해서 김천에서도 정말 열심히 함께 예, 투쟁하고 있는데요. 박대혁 어, 어린이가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한테 꼭할 말이 있다고 편지를 써왔다고 합니다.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예, 그리고 통역은 어, 이시연 어린이가 함께 해주신다고 합니다. 예, 박수로 함께 예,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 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. 저는 유곡국군사는곽 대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서 내려온 이시연입니다. 어? 제가 오늘 트럼프 대통령께 편지를 썼습니다. 저의 마음이 트럼프 대통령께 정해졌으면 참 d e a Mr. President Trump, Hello Mr. President Trump, 안녕하세요 트럼프 대통령님, My name is John, 제 이름은 존입니다. I'm 9 years old and in 2nd grade. 저는 9살이고 초등학교 2학년입니다. I live in Seoul and moved to Kimcheon last year. 저는 서울에서 살다가 김천으로 작년에 이사를 왔습니다. I really like this place. 저는 김천이 매우 좋습니다. The place where I live is very nice and the air is so good. 김천은 매우 평온하고 공기도 매우 맑습니다. But nowadays, s e o u is very noisy. Because of the sad. 그런데 소서울는 매우 소란스럽습니다. 왜냐하면 쌓음 때문입니다. There are a lot of 에는 경찰들이 매우 많습니다. I never seen so many police until now. 지금까지 저는 그렇게 많은 경찰분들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. Mr. President Trump, 트럼프 대통령님. Could you do me a favor for me? 제 부탁을 들어주시겠습니까? We a e t 저희는 사드를 반대합니다. We d s a 저가 필요 없습니다. 저희는 한, 오직 한국의 평화만을 원합니다. <laughs> So you should take the s u n you should bring the s u n you should move the s a d 사드를 가져가세요. It's useless, pointless, senseless. 사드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무용지물입니다. Mr. President Trump, 트럼프 대통령님, I hope to live with my family in 김천 forever. 저는 저희 가족들과 함께 김천에서 영원히 살고 싶습니다. Thank you for listening to me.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